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이 생활을 꾸준히 하신 거예요. 자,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뭐냐면요. 원래 하던 생활을 그대로 유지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님이 치매에 걸리셨다 혹은 치매 진단을 받으셨다 그러면 아주 효성이 지극한, 지극한 자식들이 부모님을 모시고 서울로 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서울에 가면 어떻게 되냐면요. 그 환경은 부모님에게는 너무나 낯선 환경이에요. 너무나 낯선 환경이죠. 근데 치매의 가장 큰 특징이 뭐예요? 단기 기억력이 잘 안 된다. 아침에 일어나면 심지어는 매일매일 새로운 공간일 수 있어요. 그리고 화장실에 물 내리는 것이 매번 어디 있는지 찾아야 될 수 있어요. 그리고 내가 먹지 않, 내가 먹던 숟가락도 아니고 내가 먹던 식탁도 아니에요. 내가 보던 텔레비전도 아니고 그 모든 환경들이 매일매일의 도전입니다. 그럴 때 어떨까요? 어, 사람은 매, 우리는 젊었을 때는 그런 생각을 해요. 사람은 언제 가장 좌절하느냐? 내가 진짜 노력했던 것을 이루지 못할 때 좌절한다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시간이 좀 지나면 매일매일 모든 사람들이 하는 거를 나만 못할 때 더 크게 좌절합니다. 그러면서 치매의 우울감이 증폭하죠. 제가 이런 일을 하다 보니까 이 제 주변에 있는 그런 벌어지는 사건에 되게 예민한데, 어, 저희 에, 고모부님이, 고모부님이 육십여덟에 치매 진단을 받으셨어요. 근데 부부 사이가, 고모하고 고모부 사이가 워낙 안 좋으셨어요. 그리고 치매 진단을 받자마자 그러면 이제 그 고모님의 그런, 그런 말씀들, 날카로운 말들이 이제 막 집안에서 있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육 개월 만에 예, 스스로 목숨을 끊으셨어요. 제 이런 것처럼 그 치매라는 것이 기존의 생활을 유지하면서 갖고 갔을 때 그것에 대해서 옆에 있는 가족들과 주변 사람들이 얼마나 그것을 관찰해주고 기다려주고 지속하게 하느냐, 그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이죠. 네. 그래서 그런 방향으로 저는, 그리고 제가 가르치는 게 작업치료이고 그러다 보니까 저는 더, 어, 물론 뭐 운동을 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그리고 약을 잘 챙겨 먹는 것도 중요하고요. 비타민을 챙겨 먹는 것도 중요해요. 그런데 저는 이 생활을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옛날에, 옛말에 그런 말이 있어요. 부효가 효도한다고. 그래서 사십이 넘어서 장가도 못, 못 간 아들이 맨날 밖에 나가서 노름하다가 바-, 새벽같이 들어와가지고 방문을 뻥 차고 들어가서 엄마 밥 줘! 그러면은 어머니는 또 밥을 해내시죠. 어. 그렇게, 그렇게 그것이 일상이 되어서 매번 몸을 움직이십니다. 근데 그런 것이 그 어머니가 장수하게 되는 그런 말도 안 되는 <laughs> 예전에 옛날에는 그런 말이 있었어요. 그런 것도 어느 정도 저는 사실 조금 공감합니다. 네. 그런 측면에서 여러분들 보시면 여기에 이런 마을들 많이, 어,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 치매 마을, 뭐 네덜란드의 호그베, 일본의 꿈의 호수촌, 뭐 스웨덴, 네덜란드 이런 마을들 있잖아요. 이런 마을들의 핵심적인, 이 마을에 가면 다 어르신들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치매에 걸려서도 뭐 잘 생활하고 하잖아요. 이 마을의 핵심이 뭘까요? 다들 자기 생활을 유지한다는 거예요. 음. 그리고 그 생활은 내가 일 더하기 이의 문제를 매일매일 풀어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오늘은 무엇을 할까라고 고민하고, 아, 내가 만나는 사람들하고 무슨 얘기를 할까 고민하고 그것을 말하고 하는 그 과정의 생활 속에서 그 생활과 몸의 움직임과 뇌의 움직임과 그런 활동들을 유지한다는 거죠. 네. 그러면 여기 계신 분들은 결국에는 그 여기에 들어가서, 어, 이렇게 살면서 도움을 받는 살면서 결국에는 어떤 그래프의 삶을 살아요? 아까 보셨던 일 번 그래프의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자, 케어를 할 때 무조건 도와준다. 좋은 거 나쁜 거. 이제는 알게 됐죠. 어, 나쁜 겁니다. 어, 나쁜 거예요. 빨리 이분을 골로 가게 만드는 방법. 생활과 활동과 그런 것들이 확 줄어들면 금방이에요. 병원에 어르신들 이 주 동안 누워 계시잖아요. 그러면 나오셔서 생활에 적응하는데 삼 개월이 걸려요. 근데 그때 생활에 적응 못 하시면 그러면 우리 젊은 사람들 혹은 가족들 이렇게 생각하죠. 어르신이 이제 뭐 한 팔십 넘으셨는데 그 전까지는 괜찮았어. 병원 한번 갔다 오시더니 적응을 못 하셔. 그러면은 그냥 은연중에 우린 자연스럽게 관성으로 생각합니다. 이제 요양원 가셔야겠네. 안타깝게도 우리나라에서는 어르신들이 집, 병원에 계시다가 집에 가시면 집에서 일상생활을 케어하실 수 있게 어느 정도의 서포트와 도움, 고, 고 전환기에 뭔가를 도와드, 딱 필요한 부분 도와드릴 수 있는 게 없어요. 시스템이 없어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그냥 생각하시는 겁니다. 그럼 결국에 문제가 뭐냐? 일상생활이 어려워지시는 거죠.
병원에 갔다 오면 예전 같지 않아서, 몸이 예전 같지 않아서 내가 사용하던 변기, 싱크대, 그런 내 침대 아니면 뭐 바닥에서 주무실 때 이불들이 다 이제는 내가 버거워지실 때 뭔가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 공간에서 aging in place, 내가 살던 공간에서 제 계속 살게 하기 위해서는 뭔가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때 이제 전문가들이 좀 필요하고. 핵심은 살던 대로 계속 그 공간에 살 수 있게 뭔가의 도움을 드려야 된다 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예전에 플라톤이라는 사람, 정말 기원전 사백 몇 년 전에 플라톤은 활동의 부족, 인간이 움직여야 된다는 거예요. 이 활동, 활동의 부족은 모든 인간에서 좋은 상태를 파괴한다고 했습니다. 제가 뭐 요즘의 이야기를 꺼내는 것도 아주 옛날부터 이런 우리의 움직임과 활동에 대한 강조가 있었습니다. 인간의 모든 움직임과 체계를 갖춘 신체 운동은, 여기서 체계를 갖춘 운동은 우리가 맨날 하는 루틴한 내 몸에 갖추어진 내 몸이 기억하고 있는 그런 활동들, 운동들을 말할 수 포함됩니다. 예. 그래서 이런 운동은 인간을 좋은 상태로 충전하고 보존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만 봐도 옛날부터 우리가 움직이는 거, 움직거려야 살지, 어르신들 이런 말 하시, 하시잖아요. 그런 것들이, 그런 말들이 괜히 나온 말들이 아니죠. 예. 그래서 뭐 활동에 대해서 조금 더 전문적으로 들어가면 초기 뭐 미국에서 미국 그 미국의 어, 그 보건 당국에서 어, 보건부에서 권장하는 치매 초기의 노인들은 중정도의 강도로 일주일에 백오십 분, 그러면 일일 삼십 분 정도, 어, 그리고 한 오 일 정도, 오 회죠. 오 일 정도 운동을 하면, 어, 적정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번 실시할 때는 십 분 이상 실시할 거를 추천하고 있고요. 이 중증 정도의 강도는 뭐냐면 동네 마실을 가기 위해서 십오 분 정도 걷는 거, 그리고 신체 활동 이런 것들이 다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뭐 집안일 하는 것도 포함이 되고요. 화초를 가꾸는 것 같은 활동도 포함이 되고요. 음. 그래서 어르신들이 할 수, 스스로 할 수 있는 것들은 최대한 스스로 할 수 있고 필요한 부분을 도와주는 것, 이것이 전문 돌봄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전문가분들 계시는데요. 어르신이 뭔가를 실시하는 데 있어서 어려운 부분이 어느 부분이고 어떻게 도움을 드리면 됩니다 라고 꼭 돌봄 제공자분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 그게 전문가의 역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활동하는 것들, 그래서 그 매일매일 활동하는 것들의 도움을 조금만 조금만 들여서 수행했던 것들이 사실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조금씩 폭이 넓어지거나 아니면 도움의 정도가 강해집니다. 예, 그러면서 우리는 그거를 살펴볼 수 있죠. 어, 그거는 우리 늙어가는 것도 마찬가지고 치매가 있는 상황에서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지속적으로 그 부분을 관찰, 관찰하는 거. 그래서 지난달에는 요걸 요만큼 하셨는데 아 요건 요만큼 더 도움을 드려야 되네 라고 하는 것이 바로 전문 돌봄입니다. 그거를 간파해야 되는 거죠. 아, 상태가 요만큼 안 좋아지셨네 라고 확인하는 겁니다. 네. 자, 그래서 뇌 건강이라고 얘기하지만 사실 그냥 자연스럽게 우리는 신체 활동을 통해서 뇌 건강, 즉 치매에 우리가 갖고 있는 증상들을 지속, 최대한 지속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굉장히 많은 외국의 사진들을 갖다 놨는데 저는 앞으로는 이게 우리나라에서 하는 사진들로 좀 이렇게 좀 채워주고 싶어요. 음. 그래서 어르신들이 활동하는 거, 근데 원래 그분들이 좋아하셨던 활동을 찾아내서 지속할 수 있게 하는 거. 예전에 제 친구 중에 하나가 그 daycare 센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분, 그분이 할머니 오시면 할머니 그냥 침대에 앉아서 하루 종일 주무시진 않는데 하루 종일 가만히 계시는 거예요. 눈을 감았다가 떴다가 가끔 주무시기도 하고. 그런데 이제 하루는 이 친구가 어, 그 콩을 추수할 때가 돼가지고 시장에서 콩을 한 다발 싸워 갖고 온 거예요. 그래서 어르신들을 동그랗게 모아놓고 콩을 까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콩 까는 거 좋잖아요. 손 아주 소동작 움직임도 있고 그 만지는 질감이나 이런 것들이 어르신들이 예전에 만졌던 것들이고 그거를 이렇게 까고 있었대요. 어르신들하고 같이. 할머니는 거기에 이렇게 앉아 계시다가 가만히 할머니가 쓱 일어나서 아휴 하면서 콩을 까기 시작하시더래요. 네. 네, 그런 것처럼 그런 소소한 활동들이 그분들에게 활력을 드릴 수 있다. 그래서 젊은 돌, 전문 돌봄이라든지 우리가 전문가로서 접근할 때는 이분들이 오늘 할 수 있는, 물론 우리가 막 바쁘고 케어해야 될 사람들 많고 그러다 보면 그런 젊은 그 이 개별적인 분들의 그런 성향들을 다 파악하기 힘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적어도 한 분 정도, 두 분 정도 목표를 삼아서 그렇게 시작해 보면, 그러면 우리도 거기서 뭔가 굉장히 걸 얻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돌봄 실력 그리고 전문 돌봄에 한층 더 다가갈 수 있으시라고 생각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나라는 주로 이렇게 어, 고수도, 고수치는 너무 좋죠. 어, 이렇게 할머니들이 같이 모여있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이거는 거의 매일 몇십 년을 해오셨기 때문에 치매에 걸리셔도 할 수 있어요. 굉장히 오랫동안 요 액티비티는 몸이 기억하면서 어, 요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돈 계산도 해야 되죠. 옆에 할머니 눈치도 봐야 되죠. 이런 여러 가지 요소들이 어, 들어 있습니다. 아, 이런 활동들 같이. 그리고 우리나라에는 외국과는 다르게 외국에는 커뮤니티 센터라고 해가지고 그런 게 있는데요. 우리나라에는 이렇게 노인정이 있어서 이런 지속적으로 공동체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있죠. 제가 시골에 사는데 어르신들 이 노인정이 엄청 잘 돼 있어요. 겨울에 따뜻하고 여름에 시원하고요. 어, 그리고 부식비도 지원이 되고 부녀회에서 뭐 밥도 잘 해주시고 그리고 많이 스스로 해 드시고요. 네, 아주 좋더라고요. 우리나라에 아주 좋은 제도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뇌 건강을 위해서 이런 얘기들이에요. 좋은 식당, 적당한 운동. 이거는 알츠하이머 Association이라는 굉장히 유명한 단체에서 이런 대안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보면 치매가 있어도 건강할 수 있느냐? 건강할 수 있다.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건강이란 단지 질병이나 장애가 없는 상태가 아니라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으로 건강한 상태를 말하고, 건강한 상태를 위해서는 신체 구조뿐만 아니라 활동과 참여를 같이 수행할 수 있는 것. 이게 참여죠. 어, 그래서 함께 어르신들하고 고섭치는 이런 거를 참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르신들이 그 공간에서 계속 살아갈 수 있게 해주는 거. 이제는 테크놀로지가 필요해요. 우리가 하이 테크놀로지만 생각하지만 로우 테크놀로지도 있어요. 이렇게 보면 약을 자동으로 지급하는 이런 기계도 있고요. 전화기가 있어요. 의사소통하는 거. 근데 일 번 꾹 누르세요. 예전에 그랬다면 이제는 집에 전화기에다가 사진을 붙여서 내가 전화하고 싶을 때 아들, 딸, 며느리, 손자 사진을 여기다 붙이면 바로 전화할 수 있죠. 동네 사람들 사진도 붙여서 전화할 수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위치 추적기 이런 것들도 있죠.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에는 아직 생소합니다. 물론 위치 추적기는 많이 알고 있지만 우리나라는 아직 생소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천십구 년 작년에 벌써 일 년이 넘었네요. 훨씬. 그 영국에 있는 어, 알츠하이머 소사이어티라고 굉장히 유럽 연합으로 만들어진 그 치매 연합이 있습니다. 거기서 사람들을 만났는데 이때 갔던 이유가 바로 이 치매 보조 도구에 대한 겁니다. 어, 영국에서는 한 십 년 전부터, 십 년 전이 아니죠. 십오 년 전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은 굉장히 많이 보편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런 것을 전문적으로 상담해 주는 기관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활 보조 장비에 대한 설명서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뭐 dementia friendly technology, 그래서 치매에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보조 도구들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을 위해서는 이러한 가이드라인도 만들어져 있고요. 그 가이드라인에는 이런 어, 사진들이 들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여기에서 기계에서 물이 넘치는 걸 잊어버릴까 봐 물이 넘치면 자동으로 배수가 되는 그런 장치들이 있고, 그리고 요건 전화, 전화를 더 거는 거고, 그리고 여기 이걸 누르면 여기 있는 이 빨간 버튼을 누르면 현재 시간이나 아니면 현재 위치나 이런 것들이 나오죠.
그리고 여기 press me라고 되는 건 나를 눌러주세요라고 되어 있는데 요걸 누르면 원래 이 할머니가 여기서 하던 뭔가 복잡한 일이 있는데 그것에 대한 순서를 알려줍니다. 아, 뭐 하려고 했더니 요걸 누르면 내가 그거를 하지 못했다면 누군가의 목소리로 혹은 내 목소리로 여기에 입력을 해놓고 그걸 누를 때마다 거기서 설명서가 나오는 대로 그거를 시행을 하는 거죠. 우리는 이런 간단하게는 이런 가스밸브, 이런 건 로우 테크놀로지라고 하죠. 가스밸브. 제가 오늘 아침에도 이걸 깜빡, 깜빡했다고 생각해서 집에 다시 들어갔어요. 가스불을 켜놓은 줄 알고. 음, 이런 것들이 실제로 그래서 생각했어요. 아, 진짜 달아야겠다. 아, 저희 어머니한테 달았더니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마음이 편안하대요. 자, 요런 사진들. 그 다음에 요거는 우리나라에서 나온 건데 굉장히 단순화시킨 리모컨. 어르신들이 가끔 외부 입력 잘못 눌러가지고 텔레비전 못 보고 계실 때 있으세요. 음, 고령, 고령이신 분들은 그럴 때 그런 실수를 하지 않도록 이런 간단한, 아, 간단한 리모컨을 제공해 드릴 수도 있습니다. 낮인지 밤인지 구분 안 갈 때 이렇게 시계가 가면서 오전 오후를 알려주기도 하고요. 음. 그래서 국내에서는 아직까지는 이런 것들이 적용되지 않은데 내년에 발표하는 새로운 국가 전략, 국가 치매 전략에서도 이런 부분들이 가미가 돼서 이런 부분이 더 확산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이천십팔 년부터 어, 경기도 아름다운 재단하고 함께 요 치매 보조기기 지원 사업을 해서 이런 결과를 발표를 했습니다. 지금 여기 앞에 보시는 그 식기는요, 어르신들이 이제 치매 걸리면 이게 그 색깔 구분이라든지 그런 경계 구분이나 이런 것들이 잘 안 돼서 이렇게 색깔이 뚜렷한 그런 걸로 음식을 잘 볼 수 있게 해서 식사를 좀 더 촉진시킬 수 있는. 그래서 음, 국내에서 제가 했을 때, 아, 연구했을 때 이런 것들을 했어요. 치매 인형, 그리고 뭐, 어, 다른 보조도구도, 그리고 감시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했을 때 매일 사용한다가 육십사 퍼센트, 이 차 대상자 더, 한 번 더 했는데 육십 명 정도 됐거든요. 매일 사용하는 사십팔 퍼센트, 사용 안 하면 십일 퍼센트, 여기 사용하면 육 퍼센트. 그러니까 필요에 따라서 구십 퍼센트 이상 되시는 분들이 항상 요거를 사용하신다는 거죠. 근데 지금은 몰라서 사실 이런 걸 어디서 구매할지 몰라서 사용하지 못하고 있다는 거죠. 이거는 지금 아일랜드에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그 치매 전시 공간입니다. 치매 보조도구, 어, 기능 보조기구 공간이고요. 지금 현재는 요 경기도 재활공학센터에서 했던 사업을 충주, 그 충북광역치매센터에서 받아서 지금 현재 충주하고 증평에서 시행을 하고 있어요. 요렇게 꾸며놓은 건 아니고요. 제가 꾸며놓은 곳에서 사진이 없어서 여기 아일랜드 건데 비슷하게 꾸며놓고, 그리고 돌봄 제공자, 요양시설에 근무하시는 분, 어, 뭐 노인복지관에 이용하신 분들을 방문 상담해서 이거에 알맞은 기기를 대여하거나 그리고 그걸 사용하게 해서 어, 사용해보고 그것에 대해서 어떠한 결과가 나오는지 아직은 시범적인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국에서 경기도 재활공학센터에서 처음 시행을 했고, 그리고 지금 어, 충북에서 두 번째로 시행하고 되는데 다른 그런 치매 관련 기관에서 많이 확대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 지원되는 품목들은 이런 거예요. 치매 인형은 뭐 요런, 요즘엔 매스컴에도 많이 나오는데 얘가 이제 좀 이야기를 해주고 반응하고 시간을 뭐 알려주고 그런 것도 있고요. 이건 자동으로 약을 지급하는 우리나라에서 개발된 이런 품목들이 있고요. 그리고 가만히 앉아 계시는 분들이 가끔 그냥 갑자기 일어나서 집안에서 배회하거나 밖으로 나가, 나가, 나가시기도 하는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트나 아니면 의자에 설치하는 이런 알람, 그리고 요런, 그리고 뭐 주방에서 어떤 활동을 할 때 어떻게 지내시는지 모를 때 이렇게 모니터를 설정해서 확인하는 방법, 이런 것들, 그러니까 우리 주변에서 생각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 많은데 그런 것들을 이제 여기에 접목해서 그런 꾸러미를 만들어서 이런 게 있습니다 하고 소개하고, 내 주변에서 돌봄 제공자나 혹은 그거에 대한 관련된 전문가들은 그런 부분들을 도용해서 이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음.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이런 관련된 산업들이 좀 더 발전할 것 같고요. 내년에 그 치매 전략이 새롭게 에, 게시가 되면, 그리고 그거, 그거에 따라서 이거보다 더 하이테크에, 그래서 뭐, 어, 뭐, 바, 뭐 낙상을 감지한다든지 아니면 배회를 더 자세히 감지한다든지 그런 기능들 뿐만 아니라 어, 생활을 계속 모니터링하면서 실제 문제가 되는 부분이 언제 발생하는지 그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런, 어, 미래의 얘기는 사실 영국이나 아일랜드에서 그쪽에서 연구를 하고 있는 그런 분야에서 우리나라에서 곧 적응이 될 거다. 우리나라 엄청 빠르잖아요. 그죠? 음, 될 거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면요. 무엇을 해드릴까? 라고 고민했던 것들, 그게 어디에 중심이 돼야 된다? 케어의 중심은 그분의 생활을 유지할 수 있게 해주는 거다. 무조건 돌봄을 제공해 드리는 게 아니라, 무조건 모두 다 도와드리는 게 아니라, 무조건 밥을 떠먹여 드리는 게 아니라, 자기가 할 수 있으면 자기가 스스로 할 수 있는 부분들을 최대한 유지시켜주고, 그렇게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어떤 도구들이 있으면 한번 적용해보자 라는 측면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어, 오십 분, 오십, 예, 사십칠 분 정도 됐네요. 예. 오늘 하루도 모두 다 고생 많으셨을 텐데 빨리 끝내드려야죠. 예. 네, 이상입니다.